우리 군이 지난 22일 해양수산부 소속 공무원 이모 씨의 피살 당시 북한군의 내부 보고와 상부 지시 내용을 감청을 통해 실시간으로 듣고 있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러나 우리 군은 6시간여 동안 북한군의 감청 내용을 듣고도 자국민을 구출하기 위한 대응을 전혀 하지 않았던 것이죠. 대한민국 국민은 적어도 북한 앞에서는 보호받지 못하는 정치적인 고아들이 돼버린지도 모르겠습니다. 9월 29일 국회 국방위원회와 정보위원회 관계자들에 따르면 군은 실종된 이모 씨가 서해 등산곶 인근에서 북한 선박에 의해 발견된 시점인 22일 오후 3시 30분 전부터 북한군들의 교신 내용을 무선으로 감청했습니다. 우리 군의 첩보부대는 감청 지역을 정확히 설정만 하면 상대 측의 무선 통신 내용의 최고 90%까지 파악할 수 있는 고도의 기술을 보유하고 있다고 하죠. 감청 내용에 따르면은 북한 해군사령부가 사살하라고 명령을 했고요. 북한군 대위급 정장이 다시 묻게 했습니다. 사살하라고요? 정말입니까? 라고 물었다고 합니다. 이후 오후 9시 40분쯤 현장에서 사살했다는 보고가 윗선에 올라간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요약하자면 북한이 이모 씨를 밧줄로 묶어 육지로 이른바 예인하려고 하다가 해상에서 이모 씨를 이른바 분실한 후 2시간 만에 그를 다시 찾았고요. 20일 오후 9시가 지나자 상황이 급변하면서 북한 해군사령부가 사살 명령을 하달했고 대위급 정장이 사살 여부를 재확인한 후 이모 씨에게 총격을 가해 살해했다는 것입니다. 이 모든 과정을 듣고 알고 있었음에도 우리 군은 방치했다는 것이죠. 전체적인 흐름상 처음에는 북한이 이모 씨를 구출하려고 했지만 윗선의 그 또 윗선의 지시에 따라 이 씨를 살해한 것입니다. 당연히 이 최고 윗선은 김정은입니다. 즉 이모 씨를 구출을 하려고 시도하다가 김정은의 지시로 살해했다는 것인데요. 대한민국을 시험하려는 것이었겠죠. 이것을 통해서 남한 사회를 더 분열시키고 쪼개고 나눠서 인질처럼 길을 들이려는 의도였을 것입니다. 그리고 정부 여당은 이런 북한 감싸기에 여념이 없는 상태고요. 로렌스 코브 전 국방부 차관보는 28일 VOA 미국의 소리방송과의 전화통화에서 북한의 도덕성을 정확히 보여주는 사건이라면서 시신마저 훼손했다면 너무나 끔찍한 행동이라고 말했습니다. 또 정부는 자국민을 보호하고 자국민의 안녕을 보장할 책임이 있다면서 그것이 정부가 존재하는 이유라고 밝혔습니다. 코브 차관보의 말을 간접적으로 인용하자면 지금 현 정부의 존재 이유가 있는지 의문이 될 수밖에 없겠죠. 코브 차관보는 또 한국 정부가 즉각 행동을 취하지 않는다면 가까운 미래에는 북한이 이 같은 일을 저지르는 것을 미리 막을 수 없게 된다고 경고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은 북한이 자신들의 저지른 참혹한 행동에 대해 잘못을 인정하고 유족들에게 사죄하지 않는 한 북한과의 대화나 협조 노력을 계속할 수 없다는 점을 분명히 해야 한다는 충고도 덧붙였습니다. 코브 차관이 말하는 미국적 기준, 엄밀히 말하면 보편적 인권의 기준은 더 이상 한국에서 적용되지 않고 있다는 데 심각성이 있습니다. 집회, 결사의 자유마저 제한 내지는 박탈되고 권력층의 특권과 편법은 더욱 발호하고 있습니다. 공정도 정의도 사라져버린 거짓 공정, 거짓 정의가 판을 치는 세상이 되면서 결과적으로 가장 큰 피해를 보고 있는 것은 한국 교회입니다. 선교는 더욱 위축돼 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자꾸 헛된 율에 집착합니다마는 정리해 볼 것이 있습니다. 정치는 기대할 것이 없습니다. 대통령은 물론 국회의원, 소위 제1야당, 보수 언론, 그리고 보수단체, 심지어 애국적인 운동가나 애국적인 지식인도 기대할 수가 없습니다. 이것은 부인하고 싶지만 현실입니다. 안타까운 일입니다만은 현재로서는 미국처럼 국가적 차원의 회개운동에 나서야 하는데 그런 회개운동에 나서는 교회도 찾기 어렵습니다. 북한 동족, 이제는 남한 국민도 살육하고 학살하고 도륙하는 북한 정권의 사악함에 대해 이런 사악함과 타협한 죄악을 회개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나라와 민족에 저는 소망이 있다라고 말씀드립니다. 내 것, 땅의 것, 세상 것만 채워달라면서 종교 행위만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 뜻, 하나님의 선하고 기쁘고 온전하신 뜻에 맞는 신앙생활을 하는 이들이 아직 대한민국에 또 전 세계 디아스포라 가운데 남아있습니다. 주님은 이런 남은 자들에게 또 저에게 참담한 현실을 보고 듣게 하시고 우리 자신과 우리 가정이 교회가 돼서 거룩한 하나님의 성전이 돼서 말씀의 기적을 이루라고 명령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눈에 보이고 귀에 들리는 것은 아무것도 기대할 것이 없지만 우리 자신이 하나님의 온전한 처소가 되기를 강력히 원하고 계신 것이죠. 더욱 거룩해져서 말씀이 우리 인생 가운데 역사를 이루고 그 빛이 세상을 바꾸기를 원하십니다. 또한 그런 성경적 방식이 아니라면 나라와 민족의 형편은 바뀔 수 없고 또 설령 바꿀 수 있는 그런 위치에 간다 하더라도 우리는 우리가 비판했던 사람들과 똑같은 쇠락의 길, 실패의 길을 걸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설령 남은 자들이 개밥그릇 같은 지금 정치권, 지금 종교계 면면보다 더 귀한 금그릇, 은그릇이라 하여도 주님의 영이 역사할 수 있는 깨끗한 그릇이 되지 않는 한 기적은 일어나지 않습니다. 우리 인생은 물론 나라와 민족 그리고 열방에 일어날 수 없습니다. 결론은 남은 자들이 더 회개하고 더 기도하고 더 거룩해지는 것 외에는 없습니다. 앗수르의 몽둥이를 아무리 저주해봐야 소용이 없습니다. 우리가 회개하고 우리가 기도하고 우리가 거룩해져서 예수 그리스도와 온전하게 연합하는 이들이 더 일어나는 것, 그것이 유일한 소망이죠. 그렇게 우리의 신앙이 성장해서 악한 자를 이기게 될 때 우리를 짓누르고 있는 악한 자들은 물론 이 나라와 민족을 짓누르고 있는 모든 정사, 권세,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씨름하여 이길 수 있을 것입니다. 요한일서 2장 12절로 자녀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 죄가 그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사함을 받았으며 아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가 태초부터 계신 이를 알았으며 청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가 악한 자를 이기었습니다. 우리는 자녀에서 아비의 신앙으로 성장해왔고 이제는 청년의 신앙으로 성장해야 합니다. 죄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사함받는 수준에서 머무는 것이 아니라 태초부터 계신 이를 아는 수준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악한 자를 이기는 overcome the evil one, 악한 자를 이김으로 우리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모든 저주의 사슬을 끊고 이 나라와 민족을 결박하고 있는 어둠과 흑암의 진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파쇄하고 봉쇄하는 주님의 거룩한 사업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영적인 권능자들로 성장해 가야 합니다. 아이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아버지를 알았으며 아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태초에 계신 이를 알았으며 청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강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너희 안에 거하시며 너희가 흉악한 자를 이기었습니다. 하나님, 대한민국의 악한 자를 이기는 자들, 흉악한 자를 이기는 자들, 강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 안에 거하며 주님의 거룩하고 신실한 뜻을 이루어내는 자들, 그렇게 모든 어둠과 흑암의 진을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깨고 부시며 진토처럼 밟으며 승리하는 자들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우리가 그러한 자들에 합류할 수 있도록 하나님, 저희들이 먼저 회개하고 먼저 기도하고 먼저 거룩해져서 금그릇 그릇이 아닌 거룩한 그릇으로 하나님께 쓰임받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